이거 찾으러 왔어요?
어, 뭐야?
네. 이거 찾으러 왔어요.
이거 찾으러 왔구나.
맞아요.
흉가체험 어서 오시고.
어, 제가 일단 여기에 제가 미리 다시 사전 답사를 해서 다 둘러봤습니다.
네.
일단은 위험한 귀신은 없고요. 여기에 제가 무엇을 해놨느냐, 허수아비를 숨겨놨습니다.
진짜 싫어요.
조심하세요. 어, 냄새 되게 좋다.
물이 나오면
조심해야겠다. 헉, 야, 다 깨져 있네. 들어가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?
오케이.
그래서 너무 붙어 있어.
아니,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여기 곰팡이들도 많고 여기 또 잠깐만, 방울을 왜 흔들세요?
아, 저 방울들 뭐야? 왜 그래? 아까 전에 화장실 가고 싶다. 왜 맞춰 저기 화장실 있어. 아니.
안에? 아니, 안에 화장실 있어?
어, 여기 왼쪽 들어가 봐.
가서 한번 확인 좀 해주시면 안 돼요?
어.
어.
자, 일단 뭐 가시고.
응.
자, 마, 마초가 앞장설게.
이거 멀리 나가.
머리가 너무 아파. 머리 아프다고?
머리가 너무 아프다고요? 잠깐만, 지금 엄청.
여기 방.
어, 아니, 아니야.
아니, 아니, 난 있어.
무서워.
근데 왜 나는 괜찮아? 나도 머리 아프다고 했는데 나는 괜찮대.
넌 뭐가 없나 봐.
나도 머리 아파. 근데 여기서 다 뭐?
어, 그거 뭐야? 괜찮아.
응.
대걸레.
조심하셔야 되는 게 그 폐가에서는 항상 거울을 조심하십시오.
뱉지 마세요.
응.
눈 보고 있는 거예요?
네. 저 거울이네.
여기서 처음 났어, 곰팡이 냄새.
저 좀 지하 가보셨나요?
아니 아니 지하가 아니야, 지하가 아니야, 지하가 아니야.
아, 이거 아니야. 이거 아니야, 아니에요.
지하는 안 가보긴 했는데.
아니.
지하가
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, 지하가
아니야,
이거는
아니야, 지하가
진짜.
가보지 않아.
아니야, 지하가 아니야. 야, 저 발전 뭐냐?
나 지금
안 가봤다고요?
누가
나 이런 걸 처음 들어와.
아, 뭐야?
아, 이거 왜 이거 왜 돌아다녔어?
어, 뭐야, 이거는. 너무 무섭다, 이거.
잠시만, 얘들아.
이게 뭐라고요?
어? 왜 안 들어가요? 거기에 있나? 하, 하, 허수아비 있다.
어휴, 그런데 말했잖아.
찾았다, 찾았다. 찾았다, 찾았다, 찾았다.
자, 일단 하나 찾으셨습니다.
와, 대박.
아니, 나 만졌으면 다칠 뻔했다.
허수아비 한 번만 보여주세요.
만지지 말라 했잖아.
그러니까.
허수아비 한 번만 보여주세요.
와, 저거 찾았다. 아, 이렇게 쌓여있네.
아니, 못 만지게.
어, 뭐야.
어,
아,
이렇게.
어, 소름 끼쳐.
얼굴 그려놨네.
음. 자, 이제 나머지 하나를 찾으러 가시죠.
말고 말고 이거 말고.
볼이 왜 해충이야?
그렇지 않아?
어?
할아버지네 집 냄새 나지 않아?
코가 막히기 시작했어.
어? 이거 할아버지 나왔다. 응, 찾았다. 어, 찾았어?
찾았어?
와.
오케이, 들어가 봐, 들어가 봐. 야, 냅둬 그대로. 아직 직접 안 찍었어.
아, 여기 있다.
야, 야, 야. 야, 나, 나, 나 어디 있어?
여기 뭐? 여기 있어.
어디, 어디?
여기, 여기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이거 찾으러 왔어요?
어, 뭐야?
네. 그거 찾으러 왔어요.
이거 찾으러 왔구나.
맞아요.
언제부터 계셨어?
나 아까 들어올 때부터 계속 따라 들어왔는데.
아니, 건물에.
아, 여기요? 여기 나 온 지는 한 일 년 됐나 봐.
허리 아프고 다리 아프고 아저씨 때문이지.
아니, 아까 이렇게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길래,
응. 장난쳤어?
아니, 장난친 거 아니고 그냥 이렇게 자꾸 이렇게 따라 이렇게 오길래 나 왔지. 뭐 하나, 뭐 하러, 뭐 하러 왔나, 뭐 하는 건가. 여기 있으면 사람들 구경하고 뭐돼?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왔길래 이게 뭐 하는 사람들인가 하는데 저기 또 이렇게 마- 맛있는 거 저기 하나 그래
어,
어, 맞아.
그래 응, 그거 먹고 기분 좋아가지고
사례드렸어. 드시라고. 응. 그치? 아저씨 술 마셨지?
한잔 했어요. 어, 한잔 했어요.
응.
아니 기분 좋아가지고 이게 여기 그게 뭐 하는 건가 싶어가지고 이렇게 따라왔지. 응, 갈게요.
응.
가요.
응, 응, 갈게.
뺄 거죠? 응. 빼.
다 가야
아, 술 냄새 나.
아, 끝.
뭐, 뭐야?
나 이제 왜요?
뭐 하던 아저씨야?
뭐 한 거야?
아니, 진짜 또 있는 것 같아.
나는 진짜 원래 너무 없어.
술 냄새 안 나? 나 맞나?
나요, 나요, 나요.
나야, 나, 나. 그치? 아, 갑자기 술 냄새 나. 아까 등치니까.
아, 나니까 신기하네.
어.
어, 술 냄새가 나. 이거
어, 저 술 냄새 나.
어, 따라 따라오는 분이 있을 수도 있으니 그거를 싹 다 쳐내는 걸로다가
예. 예.
이 위에도 보물 있는 건가?
올리는 거를 못 사가지고.
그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